샬롬, 2021년 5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각해보라, 또 마음에 새기라 주시는 말씀은 요한 1서 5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영생은 헬라어 조에 아이오니스를 번역한 말입니다. 아이오니스는 형용사입니다. 에온이라는 명사의 형용사형입니다. 에온은 영어로 하면은 에이지, 시대란 뜻입니다. 시대. 그러니까 조에 아이오니스는 그 영어 성경에서도 eternal life라고 번역을 합니다만은 저는 이 영생이란 단어를 성경에서 다 찾아보고 또 깊이 한번 생각한 결과 과거에도 옳았고 현재에도 옳고 그리고 만년 10만 년 후에도 옳은 삶의 방식, 이렇게 번역하고 싶습니다. 어떠한 삶의 방식은 그 당시에는 정답인 것 같고 사람들이 칭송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그것은 다 쓰레기로 취급되는 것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조선시대에 성리학이 그랬죠. 뭐 조선시대야 그것이 삶의 표준이고 그리고 나라를 통치하는 원리고 외교의 그 근간을 이루는 사고방식이었습니다마는 성리학이라는 게 우리 민족을 완전히 찍어 누른 멍에 같은 거죠. 멍에. 어떤 사람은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그 성리학자들을 가리켜서 이 조선의 성리학 탈레반이라고 <laughs> 이렇게 탈레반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까지도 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영생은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에나 언제나 사람이 영원 불변하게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하는 그 내면 구조와 가져야 하는 내면 구조와 또 살아야 하는 삶의 방식, 존재 양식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시는데 구약시대에는 그 내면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에 정렬된 것을 가리켜서 체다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과 사람이 서로 권리가 충돌을 할 때 그 경계선을 그어주는 것을 미슈파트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신약에 오면은 의라는 것이 어떻게 정의되는가? 디카이오슈네라는 그 단어가 참 하나님께서 왜 신약 성경을 헬라어로 기록하게 하셨고 헬라어의 그 디카이오슈네라는 말을 통해서 구약의 그 체다카와 미슈파트를 아주 함축적으로 말씀하시는지 알게 됩니다. 디카이오슈네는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고 챙겨주는 겁니다. 정당한 권리, 정당한 권리. 그래서 언제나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생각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뭐 제가 정치적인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과연 탄핵 헌법 재판소의 판사들에 의해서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없다고 판단받을 만큼 무슨 하자가 있었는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판결문 읽어봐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판결문의 내용은요, 여론이 나빠. 그 당신은 대통령직 수행하기 어려워. 그러니까 아웃. 그냥 아주 쉬운 말로 하면은 그런 정도의 아주 유치하고 아주 그런 정도의 판결문에 저보고 판결문 쓰라고 그래도 전 그렇게까지는 못 쓸 것 같아요. 그렇게 유치하게는 못 쓸 것 같아요. 저는 노예 판결문을 여러 번 써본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그 영생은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삶의 방식입니다. 존재 방식, 행동 양식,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세계관과 가치관과 그 모든 행동의 동기들, 감정의 컨트롤, 타인을 향한 연민과 그 다음에 긍휼히 여기심과 또 사랑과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이 다 아주 아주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의 외시적인 모습과 내면적인 것을 다 아주 완전히 그 원리를 잘 체득하여 우러나오는 삶의 방식, 그게 영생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마음속에 예수님이 옳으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영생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에게는 결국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면이 구조화되고 그리고 행동이 제어가 되는 그러한 삶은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 생명 이렇게 나오는데 이 생명이라고 그러니까 나쁜 놈에게도 생명이 있고 죄인에게도 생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굉장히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이 생명이라는 단어가 이게 생물학적인 의미로 다가온다는 말씀이에요. 저는 이 생명이 이걸 그대로 저는 삶이라고 번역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그런 삶이 나타나지 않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가 그러한 삶을 살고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한 삶에 대한 열망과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이 모든 이 첫 단추가 꼬이게 된 게 이 성경을 번역하게 된 것이 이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을 한 게 70인역 아닙니까? 주전 한 2세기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70인역은 이 창세기 2장 7절을 번역하면서 거기에 보면은 생령이 된지라라는 그 말씀이 있잖아요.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하나님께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된지라. 그 생령에 해당되는 그 히브리어 네페쉬 하야를 70인역은 그 유대인들은 그것을 푸시케로 번역을 했어요. 푸시케, 인간의 정신, 사이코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사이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렬이 되고 하나님을 지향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과 원리로 완전히 구조화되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실 때 그걸 안 먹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내면을 구조화하는 데에 실패했습니다.
뱀의 말을 따라감으로, 뱀의 말에 설득당함으로 인해서 그 구조가 깨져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은 겁니다. 여러분, 부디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으면 우리의 내면이 구조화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조화되고 하나님과의 그 교제에 우리의 아주 뜨거운 열정이 생겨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바로 영생입니다. 아무쪼록 그런 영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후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완전히 속사람이 변하고 우리의 관점이 변화되고 행동이 바뀌어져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이 땅에 살지만 영원히 퇴색되지 않는 10만 년, 20만 년 후에도 아름답게 추억되고 기억되고 또 삶의 이정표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